네, 저는 신대방동에 거주하는 1인 가구 청년 박석준입니다. 대학 생활을 하면서 권지웅 후보를 처음 인지하게 됐었습니다. 그 당시에 민달팽이 유니온 활동을 하면서 청년들, 특히 대학생들의 주거 문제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활동하고 있는 권지웅 후보를 멀리서나마 지켜보고 또 그랬었는데요. 저 서울 청년정책 네트워크 활동을 하면서 좀 더 가까이 알게 된 것 같습니다. 네, 달팽이 집을 처음 만들어서 청년들과 함께 모여서 축하하는 자리가 있었는데요. 정말 구호만 외치는 것이 아니라 실천으로 옮기는 그런 운동 그리고 행동들을 보면서 아, 무언가 달라질 수 있겠다. 그리고 그의 그런 활동들에 저도 감명 깊게 느껴서 저도 청년 활동에 적극 뛰어들었었던 것 같습니다. 구호만 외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. 권지웅은 실천하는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네, 단순히 집 없는 청년들을 도와달라고 외치는 것이 아니라 집 없는 청년들도 우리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또 우리 사회를 바꿔나갈 수 있는 주체자로서 설 수 있다라는 모습들을 보여준 그런 후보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사실 우리 사회에서 여러 가지 의견들이 모이는 곳에는 집 없는 사람들의 의견이 잘 반영되지 않는 것이 현실인 것 같습니다. 항상 무엇인가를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 위주의 목소리가 반영되기 쉬운데요. 집 없는 사람들도 분명히 우리 사회를 구성하고 있는 구성원입니다. 이들의 목소리가 반영되는 정치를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. 그 한마디가 조금 길어도 되는 건가요? 네. 요즘 지속 가능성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의문을 갖는 것 같습니다. 특히 청년들이 아이를 낳지 않는다라는 우려가 되게 많은데요. 사실 결혼까지 가는 것이 우리에게 너무나 힘든 것입니다. 근데 그 결혼을 하기가 두렵거나 어렵게 만드는 것 중에 가장 커다란 문제가 바로 주거 문제입니다. 이 주거 문제가 저는 청년 문제 그리고 우리 사회가 지속 가능하도록 만드는 것의 첫 번째 열쇠이자 키라고 생각합니다. 네, 권지웅 후보 먼저 집 없는 사람들을 위한 정치를 이야기했는데요. 집 없는 사람들의 정치로부터 청년의 정치 그리고 우리 사회가 지속할 수 있는 정치를 꼭 만들어 줄 것이라고 믿고 그의 활동을 저도 옆에서 끝까지 응원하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